잘생겼어.
와, 진짜 살맛 나겠다 얘는.
물리면 큰일 납니다. 순놈한테 물리면 살 뜯겨요.
아, 진짜요?
조심하셔야 돼요.
네. 이게 되네.
올라가잖아요.
이야.
패턴 봐요.
와, 이거 뭐야?
저번에 뭐 보여드렸는데, 예.
아, 이거. 아, 알죠, 알죠.
한 마리. 자, 이제 또 오랜만에 레게 영상인데요. 바뀐 게 하나 있습니다. 보시면은 저번에 전등이 나가가지고 이거 LED 달고 여기도 LED였거든요 원래. 근데 이 LED는 조명이 레게 색감이랑은 진짜 안 맞아요 이게. 그래가지고 여기 형광등을 달았어요 다시 따로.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다른 개체인 줄 알았어요 저는. 근데 이게 조명에 따라서 색이 뭐 이쁘냐 안 이쁘냐 그걸 따지는 게 그러니까 이쁜 개체도 이거 LED에서는 안 이쁘게 보이고 이게 조명빨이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조명빨이 아니라 아무리 좋은 개체여도 조명이 안 맞으면은 안 이쁘게 나오는 거고, 안 좋은 개체가 또 형광등이라 해서 좋게 보이는 건 아니거든요.
맞지?
네, 그냥 상대적인 거잖아요. 아무튼 우리 눈에 봤을 때 제일 이쁘게 보일 수 있는 게 레게는 형광등인 거니까 이거 좀 breeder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건 좀 제가 좀 꿀팁이에요 사실. LED나 저 조명 소켓 같은 거 달린 거 있잖아요. 저거 레일 소켓 같은 거. 그런 조명들은 레게 색감이 되게 예, 볼 수가 없어요.
별로 안 좋긴 해.
오늘은 제가 또 이제 브리딩 들어가기 얘네도 일주일 전입니다. 몇 마리 배라 놔가지고 제가 이제 곧 붙일 건데 뭐 불만다들이랑 블랙나이프들이랑 해서 몇 마리 보여드릴게요. 올해도 레게는 완판됐습니다. 다 나가는 애들이에요. 얘네도 이제 다 예약돼가지고 이제 내년에 나오는 애들도 다 보내고 하면 또 한 해가 금방 가겠죠. 자, 먼저 블러드 만다린부터 보여드릴게요. 킵한 거부터 보여드릴까요?
이번에 킵하네요?
제가 올해 킵한 순놈이에요.
우와.
H에서 나온 건데 한 마리, 퀄리티로는 한 마리 건졌어요. 그러니까 퀄은 뭐 부모 무조건 100% 따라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또 좋은 아이를 하나 얻으려면은 또 그런 피가 중요한 게 이제 여기서 알 수 있는 거죠.
이거 되게 멋있다.
네.
와, 얘 진짜 좋다.
근데 제가 아무튼 딱 한 가지만 딱 이거 확실하게 말씀드리면은 레게는 그냥 무조건 타입을 잘 봐야 돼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올해 확실히 해본 거잖아요. 타입별로 번식을. 타입 안 맞으면 아무리 좋은 개체 붙여도 안 나와요. 꼬리가 full carrot이어도 맞는 타입이 아니면은 carrot이 안 나오고 아예 뭐 색깔도 안 나오고.
순놈이라 빨빨대네.
예.
진짜 멋있는데요?
얘는 봄쯤 돼야 될 거예요 사이즈가.
와, 씨.
그다음에 좋죠. 베테랑이에요.
얘는 진짜 엄청난 것 같아. 캐롯 봐.
이런 색깔까지 가야 되는데.
<laughs>
<laughs> 언젠간 가겠죠 뭐.
얘가 이게 더 멋있지, 색깔은.
그쵸.
그런 새빨강보다.
응. 멋있어.
야, 얘는 진짜 멋있다.
또 잘생겼어.
와, 진짜 살맛 나겠다, 얘는.
물리면 큰일 납니다. 순놈한테 물리면은 살 뜯겨요.
아, 진짜요?
조심하셔야 돼요.
네.
블러드 만다린인데 둘 다 블러드 만다린이고 어떻게 보면은 피도 많이 섞여 있어요, 둘은. 근데 이 친구로 해서 뽑으면은 되게 번식이 쉬워요, 어떻게 보면. 17, 18년.
야, 이게 엄청난데, 얘도? 나 얘
18년도인가 17년도인가 그때 해칭하네요, 제가 순놈.
왜 몰랐지, 근데? 지금 애들이 컨디션이 좋아져서 내가 못 알아보는 건가?
맞잖아요. 근데 10월 지나면 색깔 다 좋아진다고 다시.
맞네.
그럼 구경 오실 거면 지금 오세요. 또 이제 괜히 이러다가 뭐 한 3월, 4월 돼서 또 여름 되고 하면 또 빠지니까.
이거 두 개 잠깐만 two shot 한 번만. 와, 이거는 진짜 엄청나네. 순놈이죠, 둘 다.
둘 다 순놈이죠.
야, 싸울라 그런다.
냄새 맡는 거 봐. 순놈끼리는 좀 큰일 나니까 조심하세요.
등치도 크네, 순놈들.
그죠?
와,
얘는 암놈들.
잠깐만요.
아, 얘는 푸른 브리드에.
와, 퀄이 좋네요. 얘, 씨.
회복이 좀 다 늦게 돼가지고 이제 살찌고 있어요, 얘네들.
퀄 진짜 뭐야.
그러다 뭐 베라 놓으면 또 번식하고 하니까.
얘가 이제 오리지널 파일이.
예. 얘도 아직 색이 덜 올라왔어요. 보시면 안에, 예.
많이 빠졌어.
아마 이 친구는 올해가 마지막 번식이지 않을까 이제. 너무 진짜 얘 하나로 파이리가 진짜 열풍 이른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니까.
진짜 파이리야 이렇게 보면. <laughs> 너무 이뻐.
기억나, 형. 얘 배 이렇게 하고 서 있었어.
얘는 기억나요? 아, 맞아 맞아.
한 3년, 4년 전.
예. 이러고 있는 거.
네, 맞아요, 맞아요.
봐봐. 그래서 결국 업그레이드 된 게 이제 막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색감들이 올라가잖아요.
이게 되네.
지금 H가 너무 좀 아파졌다가 다시 좀 또 낳고 있는데 <laughs> 이쪽 또 아팠어.
H 있어? 얘는 지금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되긴 해요, 색감이.
아파서 그렇지.
그건 좀 아쉬운데. 그래 변 상태는 다행히 정상 돼가지고 좀 한 일주일 잘 먹으면 또 살이 좀 포동포동 오르다가 좀 안 먹으면 한번 컨디션 가버리면 그러다가.
또 아파.
그러니까 귀뚜라미 그 통도 되게 청결 유지 많이 잘 해주셔야 될 거예요. 더러워지는데 무조건 빡빡 닦아서 물기 없게. 예. 아무튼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는 레게, 이게 브리딩의 또 묘미 아니겠습니까? 예.
묘미지, 진짜. 얘가 나이 먹어서 컨디션 좀 떨어진 것도 있어.
아, 그것도 있죠.
얘는 뭐야? 이가 그 등불만단가요?
얘도 제 이제 맞아요 맞아요.
네.
기억하시네. 등에 동그란 거 있던 거. 얘는 원래 어릴 때 노랬어요. 근데 불만다의 타입을 얘가 알려줬지 많이. 그러니까 퀄리티 같은 경우 이거 어릴 때 있잖아요. 슈아텐이었어요. 슈아텐 그냥 노란색. 근데 내가 얘로 이세를 뽑아보고 키워보니까 다 올라와요 지금.
어릴 때는 좀 그랬는데.
네, 제가 조만간 또 다른 이제 업체, 이제 제가 올해 이제 컨설팅 업체가 세 팀이 있어요. 가가지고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봐보세요. 제가 많이 이쁘게 컸습니다 다.
얘 색깔 진짜 좋다.
네.
다 올라왔구나, 색깔이.
나 딴 건 모르겠는데 불만단 진짜 장인 소리 좀 들을 수 있어요. 그 정도면.
그니까. 블랙나이트랑.
네, 두 가지는.
얘네들도 뭐 불만.
와, 이런 것만 돼도 진짜.
얘는 색이 많이 올라왔어요. 원래 그 막 거들떠 보던 친구까지는 아닌데. 아, 얘 말고. 좋죠, 얘도.
우와, 얘도 진짜 색깔 진짜 되게 다 올라왔네, 컨디션이.
네. 다 올라오죠. 진짜 불만도 이뻐진다고 하면 다 이뻐지잖아요. 아, 진짜 좋아.
얘가 진짜 좋다. 이게 레드에 가까워.
그쵸. 많이 올라.
이게 오렌지 이런 거, tangerine이라 하면 안 될 것 같아.
네. 꼭 지금 오세요. 레게는 보실 거면. 얘는 dark mandarin berry gardener 라인. 이 친구도 브리딩에 힘을 많이 써줬죠. 지금은 이제
예, 좀 이제 시대가 지났지.
컨디션이 많이 딸리지만 그좀 사실 좀 melanistic한 좀 tangerine 느낌이 있어요.
예. 근데 그니까 <laughs> 맞아.
얘는. 네. 얘는 순놈 올해는 좀 다른 친구 해보려고. 그리고
재밌다, 레게가.
렉이 재밌어요. <laughs> 다시 재밌어 또.
야, 얘는
얘는 좀 처음에 태어났을 때 기형이었는데 제가 2세 브리딩 한번 해보니까 정상 나와요.
장난 나와.
문제 없어요. 이게 태어날 때부터 아팠어요.
내가 얘도 아팠어.
그리고 많이 컸어요. 근데 엄청.
내가 관리했어, 얘.
네, 컸어. 그리고 아토믹이거든요.
꼬리 봐. 이 색깔이 진짜 특이해요.
네.
얼굴이 살짝 못생긴 거지.
뭐가 문제가 <laughs> 네, 근데 아무튼 2세도 잘 나오고 해가지고 얘 2세 아직 공개 안 했거든요.
먹는데 아무 상관없어. 귀뚜라미 잘 받아 먹어요. 난리 나나요?
끝났어요.
아, 오케이.
그것도 곧 보여드릴게요.
색깔만 봐도 뭐 근데.
봐봐 이거.
이야.
아니 원래 분양 갔던 친구인데 그 뭐냐 전체적으로 갔다가 몇 마리는 좀 마음에 안 드신다 해가지고 그냥 제가 다시 데려왔어요. 다 키워주셔가지고. 얘도 색깔 엄청 올라온 타입.
와, 얘도 엄청나네.
네.
야, 이 정도, 씨.
그냥 망설임 없이 데려왔습니다.
이 진짜 좋다. 아니, 이건, 이거.
얘가 진짜 되게 매력적이야.
그니까. 꼬리가.
응.
와, 씨.
이런 친구가 좀 어두우면서 그런 친구라 또 다크는 아니거든요. 근데 좀 딥해가지고 좀 특이해요.
딥해, 진짜. 약간 유채화 느낌 나는?
응. 거한 애들인데 패턴 봐요.
와, 이거 뭐야.
저번에 뭐 보여드렸는데, 네.
아, 이거. 아, 알죠, 알죠.
한 마리 또 있어요. 얘는 좀 다른 버전.
오, 얘는 완전 좀.
둘 다 스트라이프잖아요.
그니까, 얘가 더 멋있다.
아무튼. 밝은 데서 봅시다. 아, 되게 이거 보면 레게가 또 이런,
이게 약간, 이게 원래 오리지널 레게 느낌 아닙니까?
그죠? 물 수도 있어가지고 이럴 땐 빼줘야 돼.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네.